찬송가 삼백이십이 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이 장 세상의 헛된 신을 버리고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이십이 장입니다. 세상의 헛된 신 버리고 하나님을 높여 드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세상의 헛된 우상 버리고 인간의 모든 부귀 영화와 거짓과 불 모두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세. 주님의 백성 서로 헤아려 시와 미 아주 버리고 하나님만을 홀로 섬기니 천국을 어서 이뤄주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느헤미야 구 장 십팔 절 말씀을 함께 봅니다. 느헤미야 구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이르기를 이는 곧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한 신이라 하여 하나님을 크게 모독하였사오나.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하나님의 계명을 받으러 올라가 있을 때 그들은 아론을 또 협박하고 또 아론을 또 위협하여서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고, 그리고 그 금송아지 우상에 대해서 이 금송아지 우상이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우리의 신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축제를 즐겼습니다. 누가 그들을 구원하셨죠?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거잖아요. 그들이 부르짖었을 때에 금송아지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모세를 보내시고요, 열 가지의 재앙을 애굽에 쏟아 부으셨습니다. 이 열 가지의 재앙은요, 애굽이 섬기고 있는 모든 신들을, 진짜 신이 아니죠, 애굽 사람들이 신들이라고 생각했던 그런 모든 존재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겁니다. 그 가운데는요, 송아지 신, 금송아지 신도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애굽에서 다 진멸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시고 구원해 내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송아지 우상, 하나님께서 진멸한 그 신을 다시금 만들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라 이 금송아지가 우리를 애굽에서 구원해 냈다, 이 금송아지가 참신이다라고 이야기하고요, 금송아지 우상을 숭배하는, 섬기는 그런 패역한 죄를 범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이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고 금송아지 우상을 신이라고 섬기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크게 모독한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지 않으셨으면 뭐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 내셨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구원하신 거죠. 그런데 그렇게 구원하신 참신인 하나님을 부정하고요, 금송아지 우상을 구원자로 받아들이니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모독당한 거죠. 내가 구원했는데 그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고요, 그 은혜를 알지 못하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은 외면하고요, 헛된 신을 만들고 그 금송아지 우상이 우리를 구원한 신이다라고 이야기했으니까 하나님께서 모독 당하시는 것 너무나 당연한 그런 일이 되어집니다. 엄청난 죄를 저지르는 것이 되어지는 거죠. 마치 것 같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낳아서요, 정말 지극정성으로 그 자녀를 키웠습니다. 그런데 그 자녀가 명절이 되었을 때 부모에게 찾아오지 않고요, 다른 사람들, 뭐 다른 이웃들 찾아가서 고맙다, 감사하고 인사하면은요, 그 부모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모욕당한 거죠. 내가 낳고 내가 키웠는데 그런데 나에겐 감사할 줄 모르고 마치 다른 사람이 키워준 것처럼 그 다른 사람에게 가서 인사하고 감사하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부모의 입장에서는 모독당한 것과 다를 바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러신 거죠. 내가 낳고 내가 구원하고 내가 인도하고 내가 보호해 주었는데 그런 하나님께는 조금도 감사하지 않고요, 헛된 우상을 만들고 섬기니까 하나님께서 크게 모독당하셨다. 오늘 말씀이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이 말씀은요, 우상숭배가 왜 죄가 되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하나님만이 구원자이신데 그 구원자 하나님을 외면하고요, 다른 존재를 섬기는 그러한 죄이기 때문에 우상숭배가 하나님 보시기에 큰 죄고요, 우리가 진멸당할 죄가 되어지는 겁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잖아요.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요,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그럼에도 그 하나님을 외면하고 다른 신을 섬기기 때문에 우상숭배가 큰 죄가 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진멸당하는 그런 죄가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가끔 그런 경우를 보게 됩니다. 우리 연예인들, 뭐 운동선수들 너무나 돈을 많이 벌어서 참 그것이 올바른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지는데, 어찌되었건 지금 현상에서는요, 연예인들과 뭐 운동선수들 뭐 일부죠. 그들이 엄청나게 많은 돈을 벌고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돈을 벌게 되어지, 벌 수 있는 이유는요, 팬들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들을 따르는 사람들 때문에 그들이 돈을 벌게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생각이 있는 연예인들, 운동선수들은요, 팬들에게 잘합니다. 늘 생각하는 거죠. 당신들 때문에 내가, 내가 노력한 것 이상의 이렇게 많은 돈을 벌고 이렇게 잘 먹고 잘 살 수 있습니다. 그 마음 가지고요, 그 팬들에게 정말 잘하려고 애쓰고 노력을 합니다. 근데 어떤 연예인들은요, 지각이 없는 거죠. 자기가 잘나가지고 그렇게 이 많은 사람들이 따르고 돈을 많이 버는 거로 생각하고요, 그 팬들에 대해서 무시하고요, 전혀 신경 쓰지 않는 그런 연예인들, 운동선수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때요? 금방 그 팬들이 떠나게 되어지는 거죠. 그리고 나면 갖고 있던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지게 되어지는 겁니다. 내가 무엇 때문에 이렇게 되었는가? 내가 왜 이런 위치와 지위를 누리게 되었는가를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지혜가 되어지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왜 우리가 우리 출애굽하게 되어지고 왜 우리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함을 받고 만나 메추라기를 먹고 그리고 이 반석에서 터지는 물을 마실 수 있는 것인가? 금송아지 우상이 해준 것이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해주신 건데 그것을 그들이 기억하지 못하고 우상을 숭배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진노를 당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그러면서 우리 가운데 그들이 왜 그럼 이렇게 어리석은 죄악 가운데 빠졌는가, 그 사실을 알려주죠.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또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었다. 우상을 만든 이유를 오늘 말씀은 자기들을 위하여서 자기 욕심 때문에 우상을 부어 만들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죠. 반면에 우상을 만든 이유는요, 나를 위해서요. 내 만족과 내 유익을 위해서 내 욕심 때문에 우상을 만들어낸 겁니다. 이 말씀은요, 우리가 어떤 것이건, 우리가 금송아지 우상뿐만이 아니라 그 어떤 것이건 나를 위하는 것, 나를 위해서 하는 모든 것들이 우상이 되어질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을 섬기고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온전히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지만, 나를 생각하고요, 나를 위하여 이것이 목적이 되어지면 그 다음부터는 우리가 우상숭배의 죄악에 빠지게 되어 있는 겁니다. 뭐 나는 금송아지 우상이 없고요, 뭐 다른 우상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해도 내 삶의 목적이 나를 위한 것이라고 하면 이미 우상숭배의 죄 가운데 빠져 있는 거죠. 성경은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겁니다. 우리가 밥을 먹는 것도 그러거든요. 이 밥을 먹고 건강해져 가지고 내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삶을 잘 누려야지. 그러면은요, 그 밥도요 우상이 되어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냥 나를 위해서 먹는 거니까요. 근데 우리가 밥을 먹으면서도 이 밥을 먹고 내가 건강해져서 튼튼해지고 힘을 얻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며 복음을 증거하며 선한 일에 힘써야지, 이런 마음을 가지면 그 밥을 먹는 것 자체도요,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께 경배하는 그런 예배가 되어질 수가 있는 겁니다. 돈을 버는 것도 그러잖아요. 아, 돈 벌어가지고 여행도 다니고 돈 벌어가지고 좋은 집도 사고 내가 살면서 이 삶을 잘 누려야지, 이런 마음을 가지면 그 돈이 우리 가운데 우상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않고 내가 돈을 벌어가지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 그 뜻대로 이웃들에게 구제하고 섬기고 나눠주고 하나님을 위해서 이 물질을 쓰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면 그 돈을 버는 것도요, 예배가 되어질 수가 있는 겁니다. 무엇을 하건 우리가 나를 위해서 내 욕심과 내 만족을 위해서 하는 모든 것들은 결국 우상숭배가 되어지고요, 결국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모독하는 죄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아, 이것은 하나님을 위해서, 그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움직이고 살아가게 되어지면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런 예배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은 늘 생각해야 돼요. 내가 무엇을 하건 세상에서 먹고 마시고 살아가고 일하는 모든 것들도, 또 교회 가운데서 수고하고 봉사하고 헌신하는 그 모든 것들도 내가 무엇 때문에 하는가? 내 욕심과 나를 위해서, 내 만족을 위해서 하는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것인가? 여기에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거나 하나님께 모독이 되어지는 그 길이 나뉘어지게 되어지고요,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 삶을 살 때 우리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충만하게 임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정말 많은 성도들이요, 많이 넘어지는 부분들이 바로 이 부분인 거죠. 나를 위해서 내 만족 때문에 내 주장 내세우고요, 내 고집 내세우면서 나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은 우상숭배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런 삶의 태도를 버리고 오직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어떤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될 것인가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지혜가 우리 모든 성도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또 그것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는 대흥의 모든 성도 되어질 수 있도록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과 내일 오전까지 또 많은 비가 예보되어 있습니다. 아, 비로 피해 없도록 기도하여 주시고, 이 비 이후에 또 날이 이제 서늘해진다고 하니까 우리 성도님들 일교차 가운데 힘들어하지 않도록, 감기 걸지 않도록 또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고요. 육신의 질병으로 힘들은 분들이 여전히 많이 있습니다. 온전하게 회복되어 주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삶의 문제와 경제적인 어려움을 아파하는 모든 분들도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채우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선교지교회와 작은 개척교회들이 부흥할 수 있도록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